동해 번쩍 서해 번쩍 우리 서민들의 지갑을 채워주기 위해 열심히 움직이는 우리 전우치, 아니 우리 시토시, 우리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홍콩에 이어서 엘살바도르에 상륙했다고 해서 화제입니다. 이 소식은 시바 커뮤니티를 흥분의 도가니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그리고 시바이누의 앞으로 전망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싱가포르, 두바이, 홍콩에 이어서 엘살바도르까지 이동을 했다고 해서 다들 흥분 중에 있는데요. 엘살바도르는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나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이외의 코인에는 비관적인 태도를 많이 보여왔었죠. 이런 상황에서 한 커뮤니티에 쿠사마의 위치가 엘살바도르로 표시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쿠사마의 이런 행보들이 관광의 목적으로 이어진 건 아닐 겁니다. 쿠사마가 거쳐온 나라의 행적들을 보면 그 의도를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홍콩의 경우 최근 암호화폐 장외거래 업체 라이선스 의무화 추진을 시행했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월 이십구일까지 가상자산 라이선스를 취득하지 않은 거래소는 앞으로 홍콩에서 영업을 할 수가 없다라고 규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쿠사마가 얼른 홍콩에 날아가서 시바이누 라이선스 신청서를 제출을 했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엘살바도르에 와 있는데 아직까지 어떤 목적에서 그곳에 위치하고 있는 건지는 밝혀진 게 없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시바이누 프로젝트의 새로운 파트너십을 구축하기 위한 것으로 추측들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삼 주 만에 다섯 개국을 돌파한 이런 사람이 정치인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주 날라댕기면서 열일하고 있는데요. 쿠사마가 위치 변경을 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관심이 뜨거워지고 궁금해하는데 시바이누가 상승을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죠. 그리고 시바이누의 소각량 또한 상승 모멘텀에서 빠질 수가 없잖아요. 시바이누의 전체 유통량 천조 개 중에 현재 사백십조 개가 소각이 되면서 유통량은 오백팔십구조 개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지금도 소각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지금까지 있었던 소각량 중에 현재 최고치를 기록한 이백 퍼센트 소각률을 찍으면서 상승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앞으로 시바이누는 수동 소각에서 자동 소각으로 시스템이 바뀐다는 거 모두들 아시잖아요. 시바리움의 수수료가 이만 오천 달러가 되면 시바이누가 자동으로 소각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자동 소각으로 연간 백십일조 개가 소각이 될 걸로 모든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역대급으로 소각을 이어가면서 시바이누의 가치를 열심히 올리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작년 십일월 이후부터 거래소에서 시바이누량이 급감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세력들이 장기 투자를 하겠다고 아예 지갑으로 빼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월부터 이월까지 지갑으로 이동하는 양이 더 많아졌는데요. 이걸 통해 시바이누가 앞으로 상승만을 남겨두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의 가격 예측을 한 것을 보면 앞으로의 움직임이 강세로 돌아선다고 보고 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까지 영 점 영영영영사구삼 달러까지 오르면서 현재 가격의 다섯 배가 오른다고 예측을 내놨습니다. 사실 여러가지 우려에도 이 정도 오른다고 본다면 급등할 때 터지는 시바이누의 위력이 더해질 때 사상 최고가는 쉽게 넘길 것으로 저는 내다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바이누는 하루도 쉼없이 상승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잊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나는 벌 만큼 벌어서 간절하지 않다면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저는 비록 흙수저로 태어나서 남들보다 적은 돈으로 코인을 시작했지만 이 원칙 하나를 알고 나서 너무나 쉽고 빠르게 투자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저 아니어도 누구나 이 원칙만 안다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드는 백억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올해 정말 활활 타오르게 될 이 불장에서 남들은 이 원칙 알아서 수익 크게 보는데 나는 정작 이 원칙을 몰라서 수익 못 보면 배 아프시잖아요. 그래서 그 중요한 원칙이 뭔지, 그리고 이 원칙에 딱 맞는 코인은 또 뭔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딱 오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들 정말 많아요. 지금 이 뉴스에 나온 부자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런데 코인으로 부자 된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큰 수익으로 부자가 됐을까요? 저는 장담하는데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원칙 때문에 부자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원칙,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입니다. 방금 여러분들 뭐야, 왜 뻔한 소리를 하고 있어? 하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우리가 시바이누를 왜 들고 있나요? 높은 가격에 들어가서 물렸기 때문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높은 가격에 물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싼 가격에 사는 방법을 아는 것이죠. 제가 이 원칙을 말하면 다들 안다고 말하는데 정작 코인 투자하는 걸 보면 비싼 가격에 사서 물리는 걸 많이 봤습니다. 여기서 제가 비유를 하나 들게요. 여기 신생아와 성장이 멈춘 성인이 있습니다. 이 두 명이 앞으로 몸무게가 늘어나는 만큼 수익을 얻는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누구에게 투자를 하실 건가요? 맞습니다. 대부분 신생아에게 투자를 하겠죠. 신생아는 계속 자라면서 몸무게가 늘어날 거니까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처럼 이미 다 성장해버린 코인들의 베팅을 크게 하시는 거죠? 자, 여러분들 우리 도지코인을 보시면요, 이천십칠 년 영 점 삼 원에 시작했던 코인이잖아요. 한때 도가 지나칠 정도로 팔백팔십 원까지 올랐었습니다. 무려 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죠. 우리가 초기에 만 원만 샀어도 총 일억 삼천만 원의 수익을 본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장난 아닌 수익을 안겨주고 있었던 거네요. 자, 시바이누는 어떤가요? 시바이누는 이천이십 년 칠월 발행이 됐는데요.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영이 여덟 개나 있는 영 점 영영영영 영영영영 일 달러, 하나로 영 점 영영영영영일삼 원이었죠. 이후 엄청나게 성장하면서 영이 무려 네 개나 지워진 최고가 영 점 영영영영팔일구 달러를 찍기도 했습니다. 하나로 영 점 일 원, 무려 구만 배가 폭등을 했습니다. 만 원이 구억이 된 거예요. 이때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를 벌었다는 기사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현재 시바이누 가격이더라도 초기 가격에 비하면 일만 배 이상 오른 가격인데 처음 투자한 만 원이 지금 현재도 일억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코인들 공통점이 다 뭔가요? 바로 밈코인이라는 겁니다. 제가 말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에 정말 잘 맞는 코인들이 바로 밈코인들입니다. 지금 현재도 밈코인은 수십 개씩 쏟아져 나오고 있고 하루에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아까도 말했지만 현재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은 이미 상승을 많이 해서 앞으로 상승폭이 작습니다. 하지만 밈코인은 낮은 가격으로 시작을 하니까 상승의 폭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우리는 적은 돈으로 싼 가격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상승으로 큰 수익 낼 수 있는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밈코인 시장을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뭐 삼백 퍼센트, 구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천육백 퍼센트, 심지어 이십사 시간 동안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보세요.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 뒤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뒤에 표기를 더 이상 못해서 플러스 표시 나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종목이 하루에도 많이 쏟아져 나온다니까요. 그런데 이런 밈코인 특성이 뭐냐면 다른 메이저 코인처럼 시총이 높지 않기 때문에 오천 원, 만 원만 사셔도 큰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밈코인들 중에 딱 한 개만 잘 터져도 시바이누처럼 백오십만 배, 만 원을 사면 백오십억, 이백억 이렇게 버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갑에 있는 오천 원, 만 원으로 백억, 이백억 이렇게 만들어줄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전 세계 모든 이가 아는 미국 대통령 후보 트럼프 관련 코인이고요. 현재 모든 전문가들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같이 밈코인 대표 주자가 될 거라고 예상들 하고 있는데요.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라 역시 안전하고요. 특히 트럼프도 엄청 들고 있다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오늘만 해도 벌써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일찍 사면 살수록 이득이 되는 코인이라는 거죠. 앞으로 계속해서 트럼프 기사가 나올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은 계속해서 들썩일 겁니다.
이건 무조건 사셔야죠. 어차피 만 원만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저는 이 종목 일주일에 만 원씩 투자 중에 있고요. 미국 대선 전날에 팔 생각입니다. 이미 고래들도 냄새를 맡고 들어와서 이제 막 육십 퍼센트가량 상승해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상승할 폭을 생각한다면 육십 퍼센트는 시작도 안 한 거죠. 고래들이 들어왔을 때가 매수 기회이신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여기서 공개하면 이미 들어왔던 고래들이 모두 빠져나갈 수 있잖아요. 이 종목 정말 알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이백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코인에 크게 투자하듯이 큰 금액으로 투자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냥 재미 삼아서 해본다는 생각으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충분히 오천 원, 만 원으로 큰 수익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꼭 투자하시지 않더라도 일단 종목 받아보시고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 확실한 정보라는 거 아시게 되시니까요. 그리고 혹시나 밈코인 투자가 어려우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방법도 다 알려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 문자 남겨주세요. 차근차근 밈코인 투자법부터 매수가격, 매도가격 다 알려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에 오천 원, 만원 넣으셔서 성공하시면 적게는 일억에서 많게는 백억, 이백억 이렇게 버시는 거고요. 그때 가서 제 이름 까먹으시면 안 돼요. 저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먹고 사니까요. 꼭 제 이름 기억해 주시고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많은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